지난달에 어린 왕자를 다시 읽었어요. 사유한의 인생고전이라는 고전 읽는 독서 모임에서 생텍쥐페리의 어린 왕자와 함께 했었거든요. 물론 최근에 사랑에 대한 사유를 나름 계속하고 있었던 터라 작년에 분명 읽었음에도 불구하고 작년에 읽었던 그 느낌과는 또 달랐어요. 어린 왕자는 결국 사랑 이야기구나 싶더라고요. 어린 왕자의 행성인 B612에서는 하루살이처럼 피고 지는 한 겹짜리 꽃들만 있었는데 그 사이 처음 보는 화려한 장미를 만나게 되죠. 한눈에 보기에도 화려하고 예쁜 모습, 첫눈에 반하기 딱이었던 거죠. 그렇지 않아도 어린 왕자는 대화할 상대가 없어서 늘 외로웠거든요. 어린 왕자의 일상은 쳇바퀴 돌듯 화산을 청소하거나 바오밥 나무 뿌리를 뽑거나 그런 일들을 반복적으로 해야 했어요. 마치 시지프 신화처럼. 그렇지 않으면 자신의 행성의 존재가 사라질 위험에 처하게 되거든요. 어린 왕자의 낙이란 노을 보는 것이 유일한 놀이였죠. 그런 그에게 예쁜 장미가 먼저 말도 걸어주었어요. 그러니 어떻게 사랑에 빠지지 않을 수가 있겠어요. 하지만 그 두근거림은 금세 끝나버리죠. 장미에게 질려버려요. 그리고 결심해요. 떠나야겠다라고. 결국 장미를 두고 자기 별을 떠나요. 도망치듯이. 그리고는 여러 행성을 돌아다니며 유랑을 하죠. 그렇게 방황하던 중에 사실 후회도 해요. 말이 아닌 행동을 보고 판단했어야 했다라고 말이죠. 아무튼 지구에서 여우를 만나게 되는데요. 여우와의 관계 속에서 처음으로 진짜 사랑이 뭔지 배우게 돼요. 관계를 만든다는 것에 대해서 말이죠. 일단 참을성이 있어야 하고요. 그 참을성으로 기다려주고 또 함께 시간을 보내고 책임져야 된다는 것에 대해서도 배우게 돼요. 처음으로 자기가 만든 상상 속의 이상형이 아니라 있는 그대로의 누군가를 사랑하는 법을 배운 거죠. 예쁜 장미도 장미고 시든 장미도 장미고 가시가 있는 장미도 장미고 허풍스러운 장미도 장미고 그렇게 장미의 본질에 대해서. 어린 왕자는 다시 장미에게로 돌아가기로 해요. 물론 그게 죽음처럼 보일 수도 있겠지만 저는 그렇게 느끼지 않았어요. 다시 자기의 사랑에게 가는 길이었고 자기 자신에게 돌아가는 길이기도 했죠. 아무튼 다시 자기 별로 돌아간 어린 왕자는 사랑하는 자신의 장미와 과연 오래오래 행복했을까요?